군 당국은 24일 오전 강원도 속초 해상으로 북한 귀순 추정 인원들이 들어온 것과 관련해 작전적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해당 사안이 발생한 직후 우리 군이 이른 새벽 동해 북방한계선 인근 해상에서 특이 징후가 있어 다양한 상황에 대비해 작전적 조치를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북한 귀순 추정 소형 목선에 대해 해안감시 장비로 해상에서 포착하여 추적하였습니다. 우리 해경과 공조하여 속초 동방 해상에서 신병을 확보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합참은 이 과정에서 해상에서 북한 소형 목선을 발견한 우리 어선의 신고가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군 당국에 따르면 24일 오전 7시 10분쯤 강원도 속초 동쪽 약 11km 해상에서 북한 귀순 추정 인원들이 탄 소형 목선이 발견된 직후 정부 당국이 조치를 취한 끝에 신병이 확보됐습니다. 이들에 대해선 통합방위법에 따라 군과 경찰, 정보당국, 통일부 등으로 구성된 정부합동조사팀에서 조사 중입니다.